농촌 관광에서 성공하려면 우키하처럼 확실한 전략을 갖고 있어야 한다. 김해 무척산 자락의 창안마을. 이곳도 나름의 뚜렷한 경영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이곳엔 옛 향수를 자극하는 골동품들이 곳곳에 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듯한 분위기, 창안마을이 추구하는 테마다.
여기는 지금 찜질 주로 할 수 있는 방이고, 여기는 차 마시는 공간이고 주로 그렇습니다.
아, 차 마시는 공간.
예, 예, 예.
앉아서 이제 둘러앉아서.
예. 이게 한 팔십 년 된 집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 집을 뭐 다른 데 같으면 새로 빠삭 버리고 새로 뭐 콘크리트로 슬라브 집을 주로 짓는데, 우리는 이 집을 다시 리모델링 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 이제 겨울에는 이 장작을 떼가지고 이 황토방인데 따끈따끈한 찜질방 효과가 나고, 이 집이 차도 마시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훌륭하게 됐죠.
이곳에선 체험거리도 다양하게 제공한다. 도자기 만들기, 뜨끈뜨끈한 아랫목의 황토찜질방, 절구방아로 떡 만들기, 널뛰기, 농장 체험 등 하루 해가 모자랄 정도로 많은 체험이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이런 체험이 주가 돼선 안 된다. 시간에 쫓겨 사는 도시민들이 빡빡한 일정을 좋아할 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저 쾌적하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결국 돈을 쓰려고 하면은 식사를 만들어가 팔기도 하고, 또 농산물도 직접 팔기도 하고, 또 잠도 재우고 하는 어떤 그런 시설이 최소한의 어떤 투자는 일단 어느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냥 뭐, 뭐 계속 체험만 가지고는 어떤 한계가 있다고 생각돼요.
일상은 잠시 접어두고 편안하게 재충전을 하고 싶은 도시민들, 그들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여기에 친환경 먹거리가 더해진다면 도시민은 농촌을 찾을 수밖에 없다.
요 보면 다 놀러 온 분들 다 보면 가족 단위로 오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게. 또 옛날 애들 경험 안 했던 거 옛날 뭐 옛날 물건들 풍금이라든지 뭐 요 옛날 가재 뭐 제 요 모아놨던데 보니까 뭐 애들한테 요거는 뭐다. 옛날 또 농기구들 좀 집도 또 옛날 좀 고풍스럽고.
공기도 좋고 옛날 풍속 그대로 있으니까 애들도 체험도 하고 좋긴 좋아요.
창안마을에서는 주말 농장을 십일 년째 운영하고 있다. 도시민은 자기 땅을 가꾸는 재미가 있고 마을에는 정기적으로 찾아주는 가족이 늘었다.
애들 오면은 수영장 가고요.
예.
남편하고 오면 저 위에서 족구도 하고 그래요.
음,
이런 게 좀 많이 보급됐으면 좋겠어요. 찾는 사람들도 많은데 몰라서 못 오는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음, 음.
도시와 농촌의 지속적인 교류, 이를 위해서는 일사일촌 운동 외에도 가족이나 개인 단위로 농촌과 인연을 맺는 것이 필요하다. 이로써 도시민은 무공해 쉼터를, 농촌은 안정적인 소득원을 얻게 된다.
그게 최고 중요한 게 뭐지, 농산물 판매가 최종적으로 이제 그게 제일 우리가 바라는 바죠. 물론 그 농촌에 오면은 농촌에서 나오는 그 좋은 먹거리도 물론 판매도 하고 그렇지만도 잠도 재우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도 나중에 그 농, 그